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해외에서 얼마 전에 폭등을 했었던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영상에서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죠. 저도 그때 매수에 들어갔었고 펌핑이 나올 때 판다고 다짐했었는데 너무 조용해서 적단가에 익절했더만 바로 폭등이 나오더라고요. 항상 제가 해외 코인을 건들면은 포지션을 종료하자마자 폭등이 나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요즘 알트코인의 수급도 별로 없고 밈코인이 핫해서 밈코인 쪽으로 돈이 많이 모이는 중입니다. 얼마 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견 사진 하나 올린 것만으로도 시바이누는 시총 12조에 도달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시바이누가 일론 머스크에게 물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갖고 계십니까? 일론 머스크는 1도 없는데요. 이카죠. 이후에 시바이누는 트위터에 일론이 없어도 괜찮다며 애써 위로를 합니다. 결국 일론 머스크는 도지를 선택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시바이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상승세입니다. 현재 해외에서 시바이누 좀 추가해달라고 1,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개코인이 시총 무려 19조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 역시 밈코인으로 인기를 몰고 있습니다. 바로 사모예드 코인입니다. 사모예드는 썰매견입니다. 시총이 현재 2600억 정도 되고요. 지금 대폭등을 일으킨 만큼 시총이 1조까지 갈 수는 있지 않을까 란 기대감에 영상을 올리고 바로 매수해 볼 생각입니다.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을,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을, 사모예드는 솔라나를 기반으로 합니다. 혹시 구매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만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구매를 위해서 솔라나 지갑이 필요합니다. 지갑 생성 방법은 영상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그리고 오르카나 레이디움에 가서 사모예드 코인이랑 바꾸면 됩니다. 솔라나를 구매하시고 바꾸면 됩니다. 뭐 레이디움 하면은 뭐 레이 이거를 써도 되긴 하는데 솔라나가 좀 편하긴 하겠죠. 상장 초기에 발견한 회사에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소액으로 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저는 영상이 끝난 대로 바로 구매해 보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오픈 채팅방 링크에 오셔서 질문하시거나 영상 댓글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차트 분석도 잠깐 해드리자면 거래량이 점점 증가 추세입니다. 관심도가 점점 늘고 있다는 소리를 보셔도 되고요. 충분히 먹고 빠지기 좋은 자리이기도 하고 나락을 갈 거면 투자 실패, 상승을 하면은 투자 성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소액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양봉남이었습니다.